오늘 말씀에서 욥은 하나님께서 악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이신가를 친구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이에 욥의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악인들의 죄악을 쌓아두셨다가 그들의 자녀들에게 갚는다라고 주장하지만, 욥은 악인들의 자녀가 아니라 악을 행한 본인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선고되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욥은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게 살다가 죽음에 이르지만, 어떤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한다라고 말하며, 본인은 의인의 삶을 살았음에도 악인의 취급을 당하고 있다라며 자신을 향한 친구들의 위로가 다 거짓이며 헛될 뿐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욥은 자신의 죄 때문에 고난을 당한다라고 주장하는 친구들에게 현실에서의 삶을 이야기하며 반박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친구들의 위로와 주장은 제한된 인간의 지식으로부터 오는 것일 뿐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인과응보의 논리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이해했던 친구들이었기에 욥이 당하는 고난 역시 욥이 행한 삶의 결과로 이어진 형벌로 이해하고 그를 비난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인과응보의 논리를 뛰어넘는 사랑의 논리가 적용됩니다. 의인들만 사랑하시고 그들만을 위함이 아니라 비록 악인일지라도 연약할지라도 그들을 다시 한번 사랑으로 품어주시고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들을 향해 때론 고난을 허락하셔서 그 고난을 통해 더욱 성숙한 신앙인으로 만들어 가시는 분이시기에 인과응보의 논리로 하나님의 뜻을 판단할 수 없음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는 예레미야 애가 삼 장의 말씀 그 고백처럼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다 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우리를 향하신 무궁하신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기대함으로 그 사랑 안에 살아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무궁하고 끝이 없음을 또 고백하며 그 사랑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